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오늘은 그 제로포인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 카프 슬리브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CP라는 독일 회사에서 만든 카프 슬리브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핀란드 회사입니다. 제로포인트의 Intense 2.0 High Compression calf sleeve라는 건데요. 핀란드 회사가 <laughs> 이름을 만든다니까 핀란드 회사를 뭐 순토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핀란드에서도 이런 기능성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나 봐요. 근데 이거는 재밌는 게 FDA 미국에 거기에 의료기기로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효과가 있다는 말씀이 되겠죠. CP 거도 상당히 효과가 좋았죠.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피를 밑에서 쥐어 짜서 심장으로 이렇게 빨리 보내주기 때문에 그 근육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됩니다. 그러면 운동의 능력이 더 향상합니다. 그리고 장거리 갔을 때도 피로가 덜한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가 빨리 돌면서 그 근육에 쌓인 젖산을, 이 피로물질이지 않습니까? 그거를 빨리 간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그 때문에 이제 요거를 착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운동할 때 좀 더 편해지고요. 그 다음에 피로 회복도 빨라집니다. 그 다음에 그 젖산이 많이 이제 축적되면 근육에, 그렇게 되면 쥐도 잘 나거든요. 그래서 쥐 나는 것도 이렇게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뭐 나오는 이제 맥데이비드, 뭐 저도 맥데이비드 가지고 있고 뭐 국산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그냥 그 압박 강도가 사실은 이것처럼 이렇게 부위마다 다르지는 않거든요. 그거는 한 개 원단으로 그냥 만든 거라 거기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 효과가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CP거와 다른 점은, CP는 이제 뭐, 이 앞쪽에 이 형태도 좀 다르죠. 이거랑. 이거는 여기 촛대뼈 부분이죠. 촛대뼈 약간의 보강재가 이제 붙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앵클 부분입니다. 이렇게 무릎, 그러니까 발목에 꺾이는 부분 바로 위쪽 부분에 보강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원단의 구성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뭐냐면 요거는 그 80대 20, 그러니까 나일론이 80%, 스판이 20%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75대 25, 그러니까 스판의 양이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착용해 보면 압박감, 그 발목에서의 압박감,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압박감도 그렇고요. 압박감은 이게 압박 강도가 더 강합니다. 이거보다 살짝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 보시면 길이도 이게 좀 더 깁니다. CP께 조금 더 짧아요. 이거는 아무래도 키가 아주 작으신 분들이 또는 이제 그 종아리 부분이 짧으신 분들이 신으면 약간 길지 않을까 싶은데, 뭐 저도 뭐 신어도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래도 키 작은 분한테 혹시 좀 길지 않을까 하는 이런 느낌은 들어요. 일단 뭐 저한테는 맞습니다. 이거 양쪽 다 뭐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신어보면 요거는 압박 강도를 느낄 수 있어요. 예. 이제 종아리나 또는 발목을 꽉 잡는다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그거보다는 좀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예. 아무래도 그 스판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압박 강도도 요거보다는 조금 작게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이제 제가 그 업체에 물어봤어요. 이걸 수입하는 업체한테. 그랬더니 이거보다 그 압박 강도가 더 강한 제품도 있다고 해요. 예, 근데 저는 그걸 뭐 이렇게 신어본 적은 없어서, 그거는 어느 정도 이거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맥데이비드나 뭐 이런 국산 이런 거보다 이게 이제 비싼 이유는 이 직조 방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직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양말하고 똑같은 기계를 사용하는데 그 기계 자체가 굉장히 비쌉니다. 제가 알기로 산토니인가 뭐 하는 회사인데 이탈리아 회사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 기능적 양말을 만드는 그 기계를 갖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좀 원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직조 방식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 기계에서 통짜로 이렇게 짜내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검은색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패치로 붙여서 이렇게 끼운 게 아닙니다. 이게 한 번에 들어가서 한 번에 나오는 겁니다. 기계. 근데 그 기계가 굉장히 비싸다 그래요. 그 생산량도 그렇게 많지, 하루에 그 생산해낼 수 있는 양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게 한 2억 원이 넘는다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무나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 기계를 살 수 있는, 그거를 뭐 여러 대 살 수 있는 업체가 아니면 이걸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 때문에, 그리고 그 기계가 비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거에 비해서는 비싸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대신에 이제 이런 그 각, 이거 사진 보시면 이 각 부분마다 전부 다 직조 방식이 다 다르거든요. 예.
아예 또 일정 부분은 또 원사도 달라집니다. 그런 식으로 이걸 만들기 때문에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는 거죠. 이런 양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CP에서 나온 양말인데, 이 양말도 보시면 이게 직조 방식이 아주 부분마다 엄청나게 많이 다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양말이 그 extra miling 하는 CP에서 나온 양말인데, 최근에 이걸 이제 열심히 신고 있어요. 근데 이 양말 글쎄 보풀이 좀 밑에 있는데, 뭐 양말이 보풀이 아니라는 건 없긴 하지만, 예. 근데 이 양말이 그 이전에 제가 아주, 예, 좋아하는 이 엑스삭스에서 나온 양말보다 제 느낌으로는, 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발을 잡아주는 느낌도 더 낫고, 그 다음에 장거리나 했을 때의 그 발바닥의 쿠션감도 이게 좀 더 있고요. 이게 그래서 요 양말은 다음에 제가 조금 더 신어보고, 예, 제가 <laughs> 다시 한번, 예, 요 양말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 그 제로 포인트라는 그 핀란드에서 만든 요 인텐스 2.0, 예, High Compression 그 calf sleeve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